국제마케팅학과를
파헤쳐줄게.
안녕.
안녕.
오늘의 주제는 뭐야?
오늘은 개강맞이 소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자, 첫 번째 질문 나갈게. 지난 겨울 방학 어떻게 보내셨나요?
지난 겨울방학에 나는 학교에서 하는 프로젝트를 다녀왔는데 영국을 선정을 해서 피에스씨 전공융합 글로컬 프로젝트라는 걸 다녀왔어.
그럼 영국으로 방학 때 갔다 왔던 거야?
맞아. 영국도 가고 경유해서 다른 이런저런 나라 갔다가 많은 경험과 fieldwork 하면서 좋은 경험하고 왔던 것
오빠 완전 갓생 살다 왔네? 아, 나는 약간 좀 비교되긴 한데 이렇게 놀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집에서 놀고 먹고 자고밖에 안 했던 것 같아.
어, 우선 나는 일 년 동안 휴학을 해가지고 거의 일 년 동안 방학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동안 못 가봤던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어, 아르바이트도 여러 종류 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그리고 자격증 공부도 하면서 되게 알차게 보냈던 것 같아.
음, 나는 어, 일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나도 한 학기 휴학해가지고 사실 그래서 방학이 좀 길어가지고 일도 하고 촬영도 하고 그리고 내가 원래 했던 일들 강사도 조금 하면서 누군가를 가르쳐 본 경험도 있었어.
이제 방학이 끝나고 개강이 찾아왔는데 고학번들의 개강 소감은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서- 선배시잖아요.
아, 제가 이공학번 선배로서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.
먼저 한번. 음,
어, 개강을 하니까 저는 고학번이라 이제 친구도 없고 다 졸업을 하고 다 취업 준비를 하던가 그렇게 떠났는데 요즘 후배들은 다들 파릇파릇하고 텐션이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그 텐션 따라가려고 조별 이런 수업도 하면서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.
이젠 좀 힘들지?
조금 벅차긴 해.
아, 나도 내가 안 그래 보이지만 벌써 사 학년 일 학기거든. 그래서 어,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은 사 학년이 벌써 왔다는 생각에 좀 슬프기도 하면서 그래도 동기들, 후배들, 선배들이랑 만나고 놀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기도 해.
맞아.
재밌기는 한데 한편으론 좀 피곤한 것 같기도 해.
개강하고 돌아오니까 학교가 좀 많이 바뀌지 않았어?
맞아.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.
맞아. 완전 많이 바뀐 것 같아.
맞아. 그 학교에 가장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영국을 다녀왔잖아. 우리 총장님께서 피에스씨 교육법 이런 책도 만드시면서 다양한 피에스씨 프로젝, 프로그램, 프로젝트가 나왔던 것 같아. 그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어.
어, 근데 그래도 제일 큰 거는 새로운 이, 사학번 애기들이 생겼다는 거
응애 나 이사학번 애기.
맞지?
아닐까?
이사.
뭔가 활기찬 애들이 너무 많아서 좀, 아, 확실히 새 학기가 왔구나.
맞아.
뭔가 많이 바뀌었구나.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.
일단 편의점 바뀌었던데? 원래 미니스톱에서 씨유로 바뀌고 카페가 A동이랑 도서관 카페가 그 아예 새로운 시스템으로 바뀌었고 어, 시크릿 오더 그걸로 이제 주문을 해서 줄 서서 주문 안 해도 되더라고 이제는.
시크릿 오더. 맞아, 맞아. 그리고 출결 체크하는 것도 이제 이클래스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스마트 출결로 이제 번호를 쳐야 딱 출결 인증이 되더라고.
응, 응, 맞아, 맞아. 어. 근데 그게 더 편한 것 같아.
음.
맞지?
그러면 고학번으로서 그 파릇파릇한 새내기들에게 조언해 줄 수 있을까?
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피에스씨 프로젝트를 다녀왔잖아. 내가 이 프로젝트 해볼까, 이 공모전 참여해볼까, 이런 동아리 해볼까, 이런 모든 고민들을 망설이지 말고 당장 실행했으면 해. 실행하자.
파이팅. 어, 나는 저번에 우리 만팅이 영, 만팅이에 올라와 있는 영상 중에 이제 수능이 끝난 후 스무 살 시리즈가 있거든.
음.
거기서도 말했듯이 그냥 즐겨. 솔직히 스무 살 아니면 언제 이런 청춘 즐겨보겠어. 나중에는 놀고 싶어도 못 놀아. 우리처럼.
우리처럼
<laughs> 솔직히 뭐 바쁘게 사는 거는 고학년이 될수록 더 바쁘게 살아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많이 놀았으면 좋겠다.
많이 놀았으면 좋겠다.
응, 응.
놀 때는 놀더라도 그래도 공부할 때는 또 공부하는 게 아무래도 나중을 생각해서 좋지 않을까.
아, 나는 사실 학교 와서 다들 이렇게 프로그램 많이 하는데 좀 난 그런 걸 잘 못 해봤단 말이야. 그래서 조금 그게 후회되긴 해.
응, 응.
그래서 일 학년 때부터 좀 그런 걸 접해보면 좋을 것 같고, 어, 솔직히 이거 다 빼고 그냥 얘기하면 어, 난 이십 대는 다 놀자주의여서 <laughs> 하고 싶은 경험에 돈과 시간을 아끼지 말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어. 어차피 이 학년 되면 힘들어서 못 하겠더라고.
맞아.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생기니까.
어, 못하, 어, 못하겠어서 그랬으면 좋겠다. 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
하나, 둘, 셋 하고 마지막 인사 한번 할까요?
뭔데?
그냥 안녕. 이렇게.
잠깐만요. 둘이 약간 약간 소통하면서.
맞지? 맞지? 안 우리